안녕하세요. 부여 김성남입니다. 지금 고추 수확을 혼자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지금 하우스 현재 상황과 그리고 앞으로 고추가 지금 어떻게 또 달리는지, 지금 애기 과들이 어떻게 됐는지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고추를 열심히 이제 저렇게 놓고 이제 운반차를 놓으면서 열심히 수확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한 나무당 보통 지금 한 30개에서 40개 정도 고추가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희망적인 거는 그나마 이렇게 이제 보시면 과들이 그렇게 길진 않지만 오동통하게 이제 애기 과들이랑 이런 식으로 꽃이 피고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가을 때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더 수확하기 위해서는 얘들 관리해 주는 게 더욱더 이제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요. 현재 농장 상황에서는 고추 두 동은 뽑아냈고요. 그리고 이 나머지 두 동으로 어떻게든 좀 만회를 해보려고 했지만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닥에 고추과도 많이 떨어져 있고 이 과 떨어진 과보다 한 10배 이상은 더 갖다 버린 것 같습니다. 대략 하루에 약 한 100kg에서 140kg 정도를 거의 열흘간 가까이 갖다 버렸거든요. 물론 고추 과만 그렇게 갖다 버린 게 아니라 뽑은 나무들도 있고 또 중간중간에 이제 그 가지들도 정리해서 갖다 버리다 보니까 순수 고추과만 버린 양으로 따지면 약 1.5톤에서 2톤 정도를 버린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그 열흘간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따서 버렸으니까 어마어마한 양을 버린 거죠. 올해 고추 농사가 저는 이 칼라병만 아니었으면 꽤 괜찮은 농사가 될 수 있었는데 올해는 뭐 제 인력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아무리 관리를 하고 뽑아주고 그래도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수확을 지금 열심히 하고 최대한 위에 있는 과들을 다 진짜 열심히 키워서 최대한 가을에 만회해 볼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